사백이 번 아래 그림에서 L과 M이 평행할 때 다음 중 사각형 가, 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봅시다. 직사각형은 두 개이다. 일단은 마와 바 맞죠? 정사각형은 직사각형의 특수한 경우입니다. 그래서 이걸 직사각형으로 봐도 됩니다. 자, 두 번째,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같은 사각형은 네 개이다. 평행사변형의 조건인데요. 평행사변형 라, 그리고 마나 바도 평행사변형의 특수한 경우로서 맞고요. 그리고 나도 가능하죠. 맞습니다. 삼 번 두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하는 사각형은 다섯 개이다. 이것도 평행사변형 조건이어서요. 어, 네 개였죠. 사 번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은 세 개다. 정사각형, 직사각형, 등변사다리꼴, 여기 등변사다리꼴인데요. 어, 하나, 둘, 세 개가 됩니다. 맞고요. 두 대각선이 서로를 수직 이등분하는 건 두 개다. 이거는 마름모하고요. 이거 마름모죠. 네 변의 길이 같은 거, 그리고 정사각형 두 개 맞습니다. 정답은 삼 번이네요.